정윤희 충격적 최근 모습. 칠십 년대 최고 스타였던 정윤희가 충격적인 최근 근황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유명 회장과의 불륜 스캔들로 인해 큰 논란에 휘말렸던 그녀는 그 사건 이후 빠른 결혼식을 올리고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팬들에게 은퇴 인사조차 전하지 않았고 십 년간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후 그녀는 첫 결혼에서 있던 회장의 아들을 키우며 살았고 자신의 아이를 간절히 원해 노력 끝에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유학 중 약물 중독으로 사망하며 큰 비극을 겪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두 번째 남편이 운영하던 건설사가 사업 확장 실패로 부도를 맞고 집까지 경매로 넘어가는 불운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정윤희는 가정을 파탄낸 과거를 후회하며 공사활동에 헌신하고 있으며 한적한 농가 주택에서 평범한 삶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 정윤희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스스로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책임지기로 결심했고 조용히 살며 주변 사람들을 돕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그녀는 화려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이제는 삶의 본질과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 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변화된 모습에 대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